그리고 죽여주마. 최대한 끔찍하게. 네 시체를 봤을 때 놈은 어떻게 반응할까? 두 번 다시 너와 만나지 못하는 것을 비관해 살아갈 희망을 잃을지, 아니면 네가 저주에서 해방된 것에 안도해 삶의 목표를 잃을지. 어느 쪽이든 내게는 좋은 이야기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일곱 개의 대죄 제군.
됐어, 멀린.
퍼펙트 큐브.
Thank you.
아! 말도 안 돼. 우리의 공격을 미동도 없이 완전히 방어하고 있어. 이대로 맥없이 엘리자베스를 죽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만둬. 대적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큰일이야. 연전으로 이제는 마력이 한계야.
이해할 수 없군. 왜 쓸데없는 저항을 하지? 저주에서 해방시켜주고 안식의 죽음을 주겠다고 말했을 텐데.
야, 임마, 마신왕!
응?
엘리자베스에게 못된 짓을 하려고 하면 이 잔반처리 기사단 단장! 아니, 잔반왕 호크님께서 상대해주마! 잔반왕이 본격적으로 싸우면 그거 알아? 너 같은 건 한 입에 꿀꺽이야! 헤이 헤이! 마신왕 쫄았지? 떨리지? 호크, 헤이 헤이! 도발하면 안 돼!
저, 저 생물은 혹시 바보인가?
네?
그 얼굴을 보니 괜히 화가 나는구나. 지금 당장 형의 곁으로 보내주마. 네 놈은 이제 쓸모가 없다.
안 돼! 죽이지 마!
어?
단장, 내 말 들려?
돌아온 건가?
저는 믿고 있었습니다.
얼른 이 빌어먹을 놈을 쫓아내자고.
이럴 수가. 카멜롯이, 다인, 모두 무사해?
마엘 일행은 무사한 것 같아. 하지만 반은 이 폭풍 속에 어쩌지?
그, 그러면 무사하겠지요.
표면에 도끼를 띈 엄청난 고밀도 에너지의 폭풍이야. 아마 어떤 생물도 버티지 못하겠지.
그럴 수가.
어, 버티는 거냐?
연옥에 비하면 깜찍한 수준이지.
진심으로 너 혼자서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바보, 혼자가 아니거든.
그, 굉장해요. 반씨의 공격이 먹히고 있어요.
그래. 하지만 그뿐만이 아니야.
이 느낌은...
틀림없어. 마신왕의 안에서 느껴지는 이 기척은.
돌아왔구나, 나의 아들이야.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는 않을 거다. 나는 마신왕. 죽음과 공포를 초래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자 소임이니라.
그게 네 죄야!
나의 일격을 튕겨낸다고.
포기하고 여기서 나가시지. 연옥에 있는 본체가 쓸쓸해하고 있을걸.
나를 몰아낸다 하더라도 이제 네 놈이 마신왕의 힘을 각성한 이상 이 세상에는 단 하루도 머물 수 없다.
그걸로 충분해. 엘리자베스의 저주를 풀고 일곱 개의 대죄에 작별을 고할 시간만 있다면. 자, 이제 결판을 내자.
왜 그래, 마신왕? 아들의 몸은 다루기 어렵나? 아니면 아들에게 거절당했어? 말해두겠는데 진짜 그 녀석은 이 정도가 아니야.
<laughs> 내게는 바깥 상황이 보이지 않겠지. 그렇다면 내가 가르쳐주마.
뭐?
엘리자베스라면 진즉에 처리했다. 나의 저주를 풀고 난 후 말이지. 돌아가 봤자 네 놈은 두 번 다시 사랑하는 사람을 안을 수 없다.
헛소리 하지 마!
현실을 못 받아들이겠느냐?
나는 늦어버린 건가? 뭐지? 눈꺼풀이 무거워.
우쭐대지 마라.
이곳에서 절망을 품는 것은 곧 죽음이다. 아들아, 잠들거라. 뒷일은 모두 아비에게 맡겨라. 이제 네 놈을 기다리는 이는 아무도 없다. 잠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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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드는 거다.
아니,
음?
우리가 있어.